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야훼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복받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네, 복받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귀한 은혜의 시간을 나누기 원합니다. 네, 여러분, 사실 잠언의 대부분의 말씀은 솔로몬이 그의 자녀들에게 했던 그런 말씀들입니다. 솔로몬이 사랑하는 그의 자녀들에게 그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복된 인생, 아름다운 인생을 살기 바라는 마음으로 기록했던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따뜻한 권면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어떻게 복받는 인생을 아름답게 살 수 있을지 구체적인 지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첫 말씀인 잠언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의 법 그리고 나의 명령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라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잘 지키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애석하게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잘 알고 있지만 삶 속에서 또 너무 잘 잊어버릴 때가 많고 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서 알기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생활 속에서 쉽게 쉽게 잊어버리고 살다 보니 그 말씀의 내용을 지키지 못하며 살 때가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자꾸 읽고 읽고 또 자꾸 듣고 듣고 또 묵상하는 훈련이 우리에겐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읽고 또 읽어서 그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들어서 우리의 마음판에 깊이 새겨질 때까지, 우리 마음판에 깊이 새겨질 때까지 반복하는 삶을 끊임없이 유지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말씀의 길을 따라, 말씀의 내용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입술 가운데 떠나지 않게 해야 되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밤낮으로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생활 속에서 잊어버리지 않고 지키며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떠나게 되면은, 잊고 살다 보면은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시험에 빠질 때가 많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누리고 있는, 노리고 있는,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이 마귀라는 존재가 말씀을 우리가 잊고 살 때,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 때 어김없이 우리를 향해 공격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에 그 평화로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마음판에 새겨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분명히 알고 있는데 마음속에 깊숙이 새겨놓지 않으니 어떻게 됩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 반드시 죽는다라는 그 말씀을 마음판에 제대로 새겨놓지 않은 그러한 상황에 이르게 되다 보니 죽을까 하노라라는 그러한 변질된 내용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마음에 새기지 않아 놓으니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생각을 그 말씀 가운데 대입하며 살 때가 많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스스로 변질시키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킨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떤 경우가 됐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 평화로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고생하면서 먹고 살아야 하는 고난의 삶을 살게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받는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됩니까? 복받는 인생을 살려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깊이 새겨놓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어떠한 모습을 우리에게 본보여 주셨습니까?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겨놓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사십 일이라고 하는 그 금식 기간 동안, 그 금식이 끝나는 시간에 사탄의 유혹이 다가왔죠. 육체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십 일의 그 금식 기간의 고통은 큰, 크게 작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서 사탄이 하는 그 모든 공격들을 물리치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잊지 않고 사는 사람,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놓은 사람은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항상 승리하게 됩니다. 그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 사탄이 다가오는 그 모든 공격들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마귀와의 영적 전투에서 항상 승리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복을 누리게 될까요? 네, 잠언 삼 장 이 절, 본문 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그 말씀에 따라 살게 되면은 장수하여 많은 복을 누리게 되고 평강을 얻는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또 듣고 묵상하는 그러한 훈련을 통하여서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확실하게 새겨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서 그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장수의 복과 평강의 복을 물붓듯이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복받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잠언 삼 장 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아멘. 여러분, 여기 삼 절에서 말하는 인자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성품, 네, 하나님의 성품을 뜻합니다. 여기서 인자란 구약 원어 히브리어로 헤세드, 네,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단어를 우리말로 풀이하면 은혜, 사랑, 긍휼 이와 같은 단어로 네, 번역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잊지 않고 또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무엇을 또 알아야 되느냐? 은혜와 사랑과 더불어서 무엇이? 진리가, 진리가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만 있으면 안 되고 진리가 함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은혜와 진리가 함께 공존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이 제대로 된 은혜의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선 말씀의 진리가 분명히 함께 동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진정한 진리가 진리로서 작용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보통의 사람들을 살펴보면 일반적인 경우를 보면 어떻습니까? 나에게는 관대하죠. 나 자신에게는 굉장히 관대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상대방에 있어서는 엄격한 기준을 댈 때가 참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은혜를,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에게 베푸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를 나 자신에게 빗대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이웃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하고, 이웃에게 있어서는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베푸는 따뜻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고, 나 자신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될까요? 말씀의 진리 앞에, 말씀의 기준 앞에, 그 기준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기준, 그 말씀의 엄격한 그 진리의 말씀은 나 삶에서 유지돼야 되는 것이고, 이웃에겐 따뜻한 사랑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웃에겐 이렇게 은혜를 베푸고 사랑을 나누고 나에겐 말씀의 진리로 거룩해진 사람에겐 어떠한 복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십니까? 어떤 복을 내려주시죠? 우리 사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러한 성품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사랑과 진리 가운데 살아가기를 분명히 우리에게 바라고 계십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닮아서 이웃에게 은혜를 베풀며 따뜻한 그런 사랑의 사람으로 살고 가-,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바라고 계시고, 나 자신에겐 진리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적용하여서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길 바라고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그러한 모습으로 살게 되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 그러한 복을 허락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복받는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됩니까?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 다시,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야훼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야훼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여러분, 오 절에 나타난 신뢰하다, 네, 신뢰하다라는 이 히브리 원어는 바타흐, 네, 바타흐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는 기댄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죠. 마치 아기가 어머니에게 온전히 몸을 기대듯이, 아기가 어머니에게 몸을 온전히 기대듯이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대며 맡기라는 그러한 은혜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즉 이 세 절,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짧게 요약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라는 것을 뜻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뢰에서 내 유한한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범사 가운데, 즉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맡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 또 하나님의 신뢰에서 나 자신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야 함을 반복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낱낱이 모두 다 맡기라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인 것이죠. 세 절에 나오는 모든 말씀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는 내용인데, 특별히 우리는 여기서 육 절의 말씀을 함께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떻습니까?
앞이 깜깜하게 막혀있는 그런 느낌의 상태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길이 막히는 막막한 그러한 순간들이 우리 삶 속에서 종종 나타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어디론가 가야 하는데, 어디론가 내가 가야 되는데 도무지 갈 길을 찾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직면하게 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하는 그 순간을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가다가 길이 막혀졌죠. 가다가 길이 없어졌습니다. 왜 길이 없어졌습니까? 홍해라고 하는 바다가 그들 앞에 장애물로 나타났기 때문에 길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길이 없어 앞으로 나갈 수 없고 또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기 때문에 뒤의 길로도 나갈 수 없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직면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길이 없는 이 위기의 순간 어떻게 됩니까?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길을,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의 간절한 그러한 기도를 들으시고 어떤 길로 지도해 주시죠? 어떤 길로 인도해 주십니까? 인간이 절대 상상할 수 없는, 생각해낼 수 없는 기가 막힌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넓은 바다, 이 홍해 바다를 갈라서 바다 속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시는, 인간의 한계를, 인간의 지성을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며 묵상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연약한 지혜나 내 흔들리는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가는 분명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아름다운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길을 가다가 장애물로 인하여서 막혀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길이 깜깜하게 막혀 계신 그런 아버지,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인생의 길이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막혀있는 길을 뚫어주시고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을 신실하게 믿는 삶을 이렇게 누린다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누린다면 절대로 길이 막힐 수가 없죠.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십니다. 주님이 바로 우리의 길이 되어주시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 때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길이 되기 위해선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주기 위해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죠? 범사에, 범사에 그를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또 범사에 그를 인정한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크고 작은 그러한 일들, 그런 일들 가운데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안 좋은 일, 괴로운 일, 슬픈 일을 네, 겪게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좋은 일을 겪든, 겪든 나쁜 일을 겪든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떤 경우를 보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그 인생의 길, 내가 살아온 인생의 길을 인정하지 못하는 경우도 간혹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을 원망할 때가 있죠. 내 삶은 왜 이런가? 하나님께 원망할 때도 있고 불평할 때도 있고 부정하는 그러한 경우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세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좋든 싫든 지금까지 지내온 이 모든 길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또 무엇을 해야 됩니까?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인정하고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모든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어려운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거나 절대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감사하고 또 감사하십시오. 안 좋은 일을 만났을 때 감사하기 참 어려운데 그 안 좋은 일이 나에게는 오히려 그 안 좋은 상황 가운데 나를 더 연단시켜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우리가 그러한 생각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 우리의 머나먼 인생길을, 자, 오늘 교역자 찬양팀에서 고백한 그 찬양의 마지막 가사와 같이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받는 인생을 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내 마음판에 새겨서 세상의 유혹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절대 흔들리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선하신 그러한 성품을 닮아서 이웃에겐 사랑을 베풀고 이웃에겐 은혜를 베풀고 이웃에겐 자비로운 그러한 모습을 베풀고 나 자신에겐 말씀의 진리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일이 있든 나쁜 일이 있든 괴로운 일이 있든 기쁜 일이 있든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며 범사에 주님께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아름다운 길로, 가장 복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가장 복된 인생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귀한 은혜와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가 복을 받는 인생을 살기 위하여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마음판에 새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인자한 성품을 닮아 범사의 주를 인정하는 복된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 모든 길을 인도함 받는 복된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이제 또 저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드려지는 모든 손길 가운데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히 채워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모든 곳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광만이 아름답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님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